내가
그래, 그거는 안 나오니까 그지.
어, 알라딘 폭파됐어, 폭파.
나 나왔나?
아니, 촉파된 게
폭파 대피나?
폭파됐어. 아, 폭파하고 새로 이렇게 만들어.
새로 이래 정원, 어, 정원, 어.
아, 새로 다시 초청한다대. 저거 한 사람들. 내 웃음, 웃음 갖고 이제. 어, 나 이렇게 깜짝 웃으면 죽는다, 내가.
싫어야 되겠다. 마스크가.
응.
고마워.
자, 이제 경치는, 경치는 오면 바로 가고.
예. 한 말씀 하시고 출발합시다.
자, 우리도 이제 어제 이제 복 많이 받고 우리 호랑이 같이 와 해가지고 즐겁게 안전하게 멋진 라이딩 또 한 해를 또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멋지게 한번 해봅시다.
네.
경길씨 알았어요.
그 언니 안 왔네. 그 엔지 언니 안 왔네.
강대표님도 내렸어요?
아, 경씨 이제 온다. 자, 그러면 경씨 오면 가고.
내렸어? 그래, 저, 그랜저
출발.
자, 우리
언니 안 왔네.
강대표님.
오늘 자, 화이팅 한번 하고 갑시다.
화이팅 한번. 화이팅.
못 들었는가 봐.
자, 아이. Good morning, good morning 하면 화이팅 합니다.
예.
자, good morning, good morning!
니, good morning. 화이팅!
자, 가자, 이제 가는 길.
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아, 안 넣, 안 넣긴 안 했는데 있다.
두동가 저 저 저 주먹밥 두동가.
안, 안.
괜찮아.
포장을 세운 거 까야.
언니 그 비닐 좀 줘.
아, 비닐은?
예. 응.
저기 여기 있잖아.
잠깐만.
그래도 이게 바닥이 따뜻하게 대표가 좋네.
이거 뜯어봤나? 이거 뜯어보면 안 되는데.
다섯 개, 여섯 개.
아, 줄까?
아, 아.
두 군데 놔둬.
어, 가봐. 응, 너 봐봐라.
네.
응. 이거 물 남았네.
뭐,
요거 뜨거운데.
이거는 뭐지? 이거는 뭐지?
장갑 내 이건 좀 초도 언니 배추도 저거 쌈 배추 들고 오시더라.
이거는 뭐고? 자, 자, 이거 쌈장.
쌈장, 자, 쌈장 하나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자, 쌈장 하나.
한 개 없네?
이게 젓가락 갖다.
자, 이거 뭐, 사.
아니, 초장 여기 있다고.
부, 부었다니까.
응.
부난 거
필요 없는데 그거다 그렇게 부가 어떻게.
가오리. 초장.
무슨 이런 일이야? 얼른 어딨어?
내 밥 좀 봐라요. 뜨신 거 금방 얘가 넣어도.
좀 여기다가 올릴까?
좀 땡겨주라. 응, 그래.
아, 맛있겠다.
저, 저,
무슨 일이 많이 갖고 왔노, 진짜.
내가 밥을 이리 갔는데 금방 얘가 넣었더만은 죽사발 됐다.
네 반찬하고 그 이모하고 조금씩만
응, 이거 뭐 이거 이거 꺼내. 이 내 밥도 많다 이거.
이쪽에도 좀 가봐.
갈라 물라고 일부러 썩 깊었다.
이거는 계란하고 막
자, 아니 뭐 이래 이래 많이 갖고 오노?
정아.
나는 좋기는 하다마는 미안타 이가 맨날 이러면.
김밥 김밥 싸왔습니다. 살 수 있어.
어. 어, 어. 아니, 조심해.
이거 대책이 안 선다.
<laughs>
언니 내려가, 내려가. 그 집 들어줄게.
아니 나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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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됐어. 여기가 계단이 제일 깊어.
해줄라니까. 자립심이 너무 강해. 반대로 이렇게 해도 되겠구만.
세 살 때부터 내가 할 거야, 내가 할 거야.
언니 이쪽으로 해봐. 언니 일로 와 이렇게.
응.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여기서는 쓸 일이 아니다.
제가 제가 바꿨어.
아이 됐다. 이제.
어디?
이쪽으로. 이쪽으로.
어, 이거. 어, 이거. 어, 돌아가고 있어. 얘는 올라가네.
영희 씨도 저거 있다.
에코 모드 해라 일단.
있어도 올라오는 거.
올라오는 거 있나?
있어도 잡아 잡아.
사람이 못 따라와.
으이씨, 으이씨, 으이씨.
어.
사람이 그, 그 그만 사람이 못 따라와서 안 돼.
어.
리더님 어느 쪽으로 가요?
이쪽으로 간다 했어. 어.
일로 가, 일로.
그럼 이리 간단다.
그래, 그리 간다. 리더님.
감사합니다.